극단 생활까지 합하면 26년 연기 인생. 언제쯤 반짝 빛을 보려나.
하나, 둘, 자, 슛 들어갑니다. 액션! 컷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됐어. 밝게 밝네, 에리자.
배우 천신남. 그렇게 불러줄 내일을 기다려본다.
옥수수가 비를 맞고 많이 컸다.
아들이 전등을 가는 사이 깨를 심으러 나온 어머니.
참깨, 참깨, 참깨. 이래갖고 요 그냥 회사가 요래가지고 요렇게 하는 거야. 이래갖고 요리 요리 하려고 하니까 그 시간 많이 가지.
고되긴 해도 깨 농사를 거를 순 없다.
해가지고 뭐 우리 저석들도 주고 내도 먹고 그러지.
아, 여기 그 모종 심을 거라니까 나무.
그런데 어느새 밭으로 쫓아나온 아들.
깨를 또 심어갖고 그 뭐 나중에 또 비 온다고 난리를 치고
깨 하는 거는 깨 하는 거
또 말리고 털고 뭐 그런 그 농사는 그런 건 하지 말라니까. 안 하기로 약속을 해놓고는
내 물건 해야지. 사무는 내
깨 그 보건소가.
이럴 거면 약속은 왜 했나. 10년째 되풀이되는 어머니의 거짓말이다.
힘들어도 해야지. 힘든다고 아들이 못 알아보지. 그래도 해야지. 내 힘 닿는 데까지는 해야지.
곧장 논으로 달려온 신남 씨. 남들은 모내기 앞두고 한창 물을 대는데 신남 씨는 풀을 베러 왔다. 논 한쪽을 뚝 떼서 손이 덜 가는 비파나무를 심을 계획이다. 농부보다는 배우로 살고 싶은데 때를 놓치면 안 되는 농사일 탓에 영화 출연의 기회를 여러 번 놓쳤었다.
농사를 줄여야 어머니도 살고 나도 살 것 같다.
그리고 또 논농사를 하면 엄마가 내려와서 자꾸 구석구석 뭐 물 또 관리한다고 내려오지, 뭐 또 비 온다고 내려오지, 오지 마라 그래도 계속 뭔가를 자꾸 하려고 하니까 이거 뭐 없애야 돼, 뭐를. 농사를 못 짓게. 그 나무를 딱 심어서 숲을 만들어서 해놓으면 나무는 뭐 설마 톱으로 갖고 뭐 되긴 하겠어. 엄마가 일을 못하게 구석구석 다 나무를 심고 이제 그 엄마와의 전쟁이지. 농사와의 전쟁.
말하자면 선전포고, 큰맘 먹고 내린 아들의 결단이다.
아, 다 아직도 지금 하고 있네.
이러니 속이 터진다. 밤새 또 끙끙 앓으실 텐데.
1년 내도록 깨만 먹고 살기가. 어머, 깨는 뭐 그대로 있네. 거의 저 끝에서 여기까지 다 심었네 보니까.
저 끝에 안 한다니까. 요 반밖에 안 해.
그 참기름 그 저 300만 사면 그 먹는데 기름값도 안 나오겠다, 기름값도.
이제 요거까지만 하고 안 할게다.
와.
말과는 정반대로 움직이는 손. 언행불일치의 끝판왕 어머닌 기어이 고랑을 새로 내서 남은 깨를 심는다. 이렇게 애를 쓰시니 자식된 도리에 어떻게 구경만 하겠는가.